인생은 대리만족로 하지 왜? 이걸 먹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고 대리만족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라안쩔다 엄마 어디 가요? 다물맘은 지금 네일아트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운전은 다물빠오 만삭이라 마지막 네일아트를 받으러 가는 겁니다 시 i m 하면서 어. 고급져. 어얘 그걸 원하는 거. 딱 이거 지금 딱 그게 딱 이거야. 예뻐. <웃음> 예쁘죠. 음, 진짜. 고장. 뭐야? 이렇게 마지막 내일을 했습니다. 배가 지금 이만큼이나나왔답니다 와. 겨울엔 역시 붕어빵이죠 방금 나온 차색 꼬불아 어빵 장난 아니다 진짜. 이야, 너무 맛있어요. 와. 와, 색깔 봐. 먹어 보세요. 먹어 봐. 어, 조심해. 너무 미끄러워. 음, 말똥. 어요요 요. 얘는 좀못 생겼네. 그래도 내 입으로 들어가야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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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ly fade away